안녕하세요, 하창봉입니다. 요즘 가장 또 화두가 된 게 젠슨황 씨이오의 방한, 그리고 우리 회장님들의 치맥일 것 같습니다. 치킨에 맥주죠. 근데 그 이후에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웃어 넘길 수 있습니다만은 생각보다 의미 있고 심도 있는 팩트가 나왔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와 삼성, 현대, 네이버, 에스케이 이런 기업들의 주요 협력이라는 거죠. 그 협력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투자 인사이트를 가져갈 수 있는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장의 페이지가 바로 모든 것을 설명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우리나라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네이버와 서로 향후 전략적인 협력을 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향후라고 구체적으로 날짜를 찍지 않았습니다만은 삼성과는 최소한 지피유 오만 장을 도입하겠다. 그리고 현대차와도 지피유 오만 장을 도입해서 기타 블랙웰 기반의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하겠다. 그리고 에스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실제적으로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반도체 에이아이를 도입하며 또 엔비디아의 디지털 트윈을 도입한다. 그런 내용도 있고, 심지어 이제 우리나라 sovereign 에이아이 중심에 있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차세대 physical 에이아이 플랫폼에 공동 개발한다. 근데 약간의 공통점이 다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physical 에이아이라든지 로보틱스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이 있고, 또 하나가 에이아이 팩토리라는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이게 뭐고, 과연 이러한 협력을 통해 가지고 단순하게 현대차의 주가 상승만을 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삼성의 어떤 로봇만 가봐야 될 건지 한번 심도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자, 삼성전자인데 이렇게 이야기 나왔습니다. 뭐 오만 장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은 아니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시장에 나와 있는 뭐 에이치비엠포를 공급하고 이런 것 자체는 향후 반도체에 대한 일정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도대체 에이아이 팩토리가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추진하는 에이아이 팩토리는 실제적으로 반도체 제조의 과정에서 생성되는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학습하고 판단하는 지능형 혁신 플랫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성이 추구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에 훨씬 더 진한 에이아이가 좀 더 강화된, 그래서 설계라든지 공정 운영 장비 품질 관리 모든 과정을 에이아이가 스스로 분석 예측하는, 생각하는 제조 시스템이라고 하는 미래 첨단형 스마트 공장을 말합니다. 아마 이게 현실화됐을 경우는 삼성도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제조 시설이 되지 않겠나 보는 거고, 아주 샘플인데요. 실제적으로 반도체 칩을 생산하는, 이게 보면은 로봇 칩을 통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거고요. 이, 이, 이 흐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가 있어요. 먼저 한번 보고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젠슨황은 삼성은 세계 최고, 엔비디아의 로봇 칩을 전부 생산할 것이다. 그리고 그대로 같은 워딩이 엔비디아 씨이오의 발언을 통해서 주요 외신, 인스타에, 에스엔에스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미리 보기 할 수 있는데, 상시 로봇칩이라는 것 자체가 이걸 보게 되면 삼성의 스마트폰에 제조하는 공정이죠. 그 공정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협동 로봇에 어느 정도 메커니즘이 들어가서 단순하게 물리적인 에이아이 하나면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 로봇 전반적인 생산 제작 과정을 하나의 체계로 만든다는 것이 어떻게 보게 되면 삼성이 미래 추구하는 에이아이 팩토리의 큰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제어하고 공정을 설계하고 운영하고 품질 관리까지 모든 것을 마치는 걸 말하죠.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접목된 조, 토탈 어, 하드웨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삼성에 놓고 볼 때 좀 좋게 이야기한 게 바로 이건데요. 물론 아직까지 어느 정도 실현되고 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이 또는 에이치비엠 포, 또 심지어 지디디알이라든지 뭐 고밀도, 그 다음에 이 세대 소켓까지도 삼성과 같이 하겠다. 그런 이야기 되는 거죠. 이런 내용을 놓고 봤을 때는 삼성의 가장 아픈 부분이었던 적자 부분, 파운드리 부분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은 모티브를 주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가격이라든지 에이치비엠의 납품을 통해 가지고 기존 실적을 증가할 수 있다면 항상 그 실적을 상쇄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파운드리 부분이었는데 이런 과정의 프로가 장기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오히려 삼성의 파운드리는 생각보다 적자폭을 빨리 축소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있는 내용을 잠깐 볼까요? 엔비디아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로봇칩과 로봇용 에이아이 모듈인데 엔비디아의 로봇, 로봇칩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우리가 젠슨 토르라고 이야기하는 엔비디아의 물리적 에이아이를 위한 바로 고성능 모듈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젠슨 오린이라고 있는데 이 젠슨 오린 같은 경우는 로봇 또는 엣지 에이아이 환경에서 사용 가능한 최신 규모의, 어, 대규모 변환기 트랜스포머를 모델까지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로봇 칩이 필요할 거예요. 그 로봇 칩을 누가 삼성이 만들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삼성의 파운드리는 일정 부분 향후에 물론 아직까지는 좀 멉니다만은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고, 또 한편으로 그런 것도 있죠. 어, 실제적으로 최근 이슈가 엔비디아가 그동안 실제적으로, 아, 테슬라죠. 테슬라가 실제적으로 에이아이 칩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슈퍼 칩 자체를 에이아이 식스 같은 경우는 삼성이 이십팔 년도부터 독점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에이아이 파이브까지도 최근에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비중 자체가 내려가고 삼성의 비중이 올라갔다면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동안 우리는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년, 삼 년, 사 년까지 될 때 과연 얼마나 이런 협력 자체가 현실화되고 그거를 완성도 높게 만들어서 실제로 삼성의 파운드리 부분에 대한 성장을 지켜주는지를 지켜볼 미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 하나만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제 엔비디아와 협력을 했으니까 오히려 파운드리 부분에서 엄청나게 돌아갈 거야, 그런 내용보다는 그만큼 삼성과 어, 엔비디아가 조금 더 원래 기존이 삼성의 파운드리 모델이 퀄컴도 있었을 것이고 지멘스도 있을 거고 엔비디아도 있었습니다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물리적 에이아이에 대해서 협력한 부분, 그리고 그러한 로봇 칩을 생산하는 것 자체를 삼성이 전부 한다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한번 우리가 미래를 지켜볼 때 지켜볼 내용이 되는 거고, 여기서 나오는 일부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삼성이 최대 주주로 있으니까 당연히 있습니다만은 바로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라는 이 키워드 때문에 산업용 협동 로봇에 대한 관심도가 커지면서 실제적으로 로봇 관련주를 보는 관점에서도 기존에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 휴머노이드 로봇과는 조금 별개로 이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 미래 로봇 추진 사업단이 바로 지휘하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떻게 보게 되면 지금 말한 에이아이 팩토리의 대장이 되는 거고, 그럼 국내 관련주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휴머노이드 로봇과 약간 별개의 문제예요. 이거는 에이아이 팩토리 로봇, 쉽게 말해서 물리적 에이아이 때문에 약간 비슷한 회사로 복구할 때 뭐 뉴로메카라든지 기타 최근에 상장한 제닉스 로보틱스 또는 티엑스알 로보틱스 이런 기업들이 약간 이쪽 길과 조금 비슷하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거를 휴머노이드 로봇과 구분할 필요는 없긴 없습니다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거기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것이 맞다는 게 저희 생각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현대차와도 협력을 했죠. 이렇게 협력을 합니다. 현대차는 아, 여기서 보시면은 실제적으로 이렇게 돼 있죠. 예. 지피유 오만 장 정도를 도입하게 되고, 여기는 이제 현대, 어, 엔비디아의 블랙웰 기반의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현대차는 아시겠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공장 자동, 어떻게 보게 되면 협동 로봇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가 더 절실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협력을 통해 가지고 결과적으로 자동차를 통해서 바로 자율주행과 로보틱스로 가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게 되면은 현대차 또한 향후 구체적으로, 근데 현대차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었어요. 사십억 달러 정도, 어, 삼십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지금 환율을 계산하면 한 사조 원 이상 정도를 투자하기로 어느 정도 금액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과정인데 거의 비슷한 결이긴 해요. 어떤 결이냐면은 이제 현대차가 추진하는 건 미래의 그 차세대 자율주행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서 자율주행을 한다든지, 여기에 우리가 말하는 현대차에 지금 보면 기아의 피비비라고 있지 않습니까? 목적 기반 자동차라고 이야기하는데, 또 그러한 거 유사한 형태가 소프트웨어 기반 자동차로는 에스디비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공장, 또 현대차의 로봇도 마찬가지죠. 실제적으로 현대차는 모비라는 자체 로봇 플랫폼을 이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조금 더 반도체가 필요한 것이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구체적으로 삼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처럼 고도화 생산에 집중을 하겠다는 겁니다. 밑에 조금 더 부수와 설명이 있는데, physical 에이아이라는 거는 우리가 에이아이가 우리의 사람처럼 시각과 언어를 이해하고 물리적인 행동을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 로봇으로 생각하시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현대차의 주가도 중요하겠습니다만 현대차 그룹 내에서 저렇게 로봇 관련 추진, 스마트 팩토리 추진을 하는 사업의 기업이 바로 이 기업이죠. 현대오토에버죠.
물론 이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기업들의 주가가 어떤 향후의 한단 이슈 때문에 많이 반응을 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 이 기업들을 쭉쭉쭉 투자하기는 조금 무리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열어하는 게 가시적인 그림 자체는 향후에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심지어 지금 언급하지 않은 에스케이나 네이버를 바라보는 중요한 투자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관련 기업들의 이 스토리를 내가 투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잘 저장하고 기억나야 되고, 아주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저기 로봇 관련주나 스마트 팩토리 로봇 관련 에이아이 팩토리 관련 기업들은 일정 부분 뭐 테크니컬한 트레이딩 정도에 그치는 것도 낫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